좋은 새벽 아침입니다. 간밤에 좋은 꿈들 다 꾸셨습니까? 꿈이란 수면 중에 일어나는 일련의 시각적 심상을 일컫습니다. 우리는 왜 가족에게 아침 인사할 때마다 좋은 꿈 꿨냐 그렇게 물어보는 걸까요? 아마도 우리가 꾸는 꿈들에 있어서 어떤 의미가 담겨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일 겁니다. 기분 좋은 꿈을 꾸면 기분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고, 기분 나쁜 꿈을 꾸면 불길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습니다. 이처럼 꿈은 옛날부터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현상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꿈에 대하여 여러 가지 신비한 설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는 성경의 배경이 되는 고대 근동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꿈과 해몽은 고대 근동 지역에서 장래의 예견이나 장기 계획을 세우는데 아주 중요한 한 가지 방법으로 쓰였습니다. 특히 바벨론의 왕들은 해몽가들의 기술을 즐겨 사용했는데, 그들은 뛰어난 직관의 소유자들이었거나 꿈의 징조를 판단하는 기술을 연구한 학자들이거나 꿈의 내용을 보다 명확히 보여주거나 증명해주는 신들을 불러내주는 역할을 했던 제사장들이나 주술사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들을 일컬어 지혜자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오늘 이들은 다 죽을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의 성격이 굉장히 괴팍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제국의 왕은 많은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통치 초기부터 앞날이 촉망되던 그런 왕이었죠. 그러나 그는 이런 성공에도 불구하고 평안하지 못했다 그럽니다. 왜 그렇죠? 꿈 때문입니다. 그는 꿈 때문에 잠을 잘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 정도가 어느 정도였냐 하면 너무 불안한 나머지 밤마다 가위에 눌렸을 정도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가 그 불안으로부터 벗어나 보려고 꿈에 관련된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들을 모두 왕궁에 불러들인 겁니다. 바벨론에서 지혜 있다고 하는 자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러면서 엄포를 놓는데 꿈을 해석하면 큰 상을 줄 것이고 해석하지 못하면 다 몸을 쪼개버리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지혜자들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꿈을 해몽하기 위해 갖은 애를 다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꿈의 내용을 풀이하는 사람이 그 가운데 단 한 명도 없었다라고 합니다. 왜 그렇죠?
꿈이라면 일가견 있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데 왜 단 한 사람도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몽하지 못했던 걸까요? 그것은 그 꿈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꿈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지 않으면 풀이할 수 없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그거 아세요? 꿈꾸기 전까지는 느부갓네살이 좌절해 본 경험이 없습니다. 근데 꿈 하나가 바벨론이라는 거대 제국을 다스리는 왕을 좌절에 빠지게 만든 겁니다. 자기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일이 생애 처음으로 그의 삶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고작 꿈 하나가 인생을 망쳐놓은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이 상황이 너무 어이없어 가지고 사람들을 다 죽이겠다 그렇게 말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도 그렇죠. 이와 다를 바 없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꿨던 꿈처럼 평상시에 사소하고 또 그렇게 생각했던, 무시했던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을 뒤흔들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살다가 어떤 조그만 성공이라도 거두게 되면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또 편안하게, 평안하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생각해서 거기에 안주하려 하지만 그런 성공이 다 우리에게 안식을 가져다 줬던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안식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누구도 안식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오늘날 남이 볼 때 외적으로는 성공해 보이고 행복하게 살지만 내적으로는 번민과 고민에 쌓여 밤마다 잠 못 이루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평안을 주지 않으면 편안한 잠을 이룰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자, 이제 지혜자들에게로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부름을 받은 지혜자들은 편안한 마음으로 왕궁에 이르렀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있어 꿈에 대한 해석은 아주 식은 죽 먹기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꿈에 대한 연구에 있어서는 박사들이었고 또 그래서 꿈에 대하여 아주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주 자신만만하게 왕궁으로 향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자신만만했던 모습은 왕의 요구를 듣자마자 모두 사라져버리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그들에게 무슨 꿈을 꾸었는지 하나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 스스로 알아내 보라는 겁니다. 자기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알아맞혀 보라고, 그리고 그 꿈의 해석까지, 그 내용까지 밝혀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요구에 황당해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혜자들은 두 번 그리고 세 번이나 왕에게 가서 꿈의 내용을 좀 알려달라고 졸랐지만 왕의 명령은 아주 단호했습니다. 모르면 죽으라는 겁니다. 그들은 자신만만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왕궁에 이르렀지만 왕의 무리한 요구에 목숨을 잃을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왕의 지나친 요구가 그 나라의 지혜자들을 모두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죽게 될 지혜자 명단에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도님, 다니엘이라고 해서 왕의 이 황당한 요구를 해결해 줄 무슨 뾰족한 수가 있었겠습니까? 무슨 수로 불합리하고 불가능한 이 요구를 들어줄 수 있냐는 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니엘은 불가능해 보이는 왕의 요구를 듣고 꿈을 해석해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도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한 꿈에 대한 박사학위나 그 박사학위가 그에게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느부갓네살이 다른 사람들 몰래 다니엘에게만 찾아가서 꿈의 내용이 이렇다고 일러줬던 걸까요? 도대체 바벨론의 지혜자들과 다니엘의 차이가 뭐였냐? 바로 그 말입니다. 그 차이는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자기들의 학문을 의지했던 반면 다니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간구했던 사람입니다. 바벨론의 지혜자들이 소위 과학적인 사고, 즉 통계와 분석과 경험에 의지했던 반면 다니엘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진 신앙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별 볼 일 없어 보이지만 이게 아주 큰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우리는 간혹 이런 말할 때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잡히지도 않는 믿음 어디다 쓰냐, 그런 말입니다. 성도님, 믿음 어디다 써야 됩니까? 이럴 때 써야 됩니다. 과학적인 통계와 분석적인 경험으로 알 수 있는 영역이 있는 반면 과학적인 사고로 알 수 없는 영역도 있습니다.
과학의 한계가 있는 영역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딥니까? 신앙의 영역입니다. 이 신앙의 영역은 과학적인 사고로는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설명해 보려고 시도했지만 충분하지 않습니다. 성도님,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었죠? 믿음, 그거 어디다 써의 사고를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다니엘이 왕의 꿈을 해석해냈다라는 그 이야기를 듣고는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사고로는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어리석게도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과학과 이성을 초월한 영역이 있다는 걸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단이 난 거죠. 그러나 다니엘은요, 과학과 이성이 초월한 그 영역이 있다라는 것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비로움에 자신을 의뢰하는 신앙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요, 이처럼 신앙의 사람에게 명철과 슬기를 주십니다. 그래서 빠져나갈 수 없는 막다른 위험에 다다랐을 때 그 진가를 발휘하게 하십니다. 다니엘의 진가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다니엘은 자기에게 닥친 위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있다는 것을 알았고 또 그분을 믿었고 그에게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에게 믿음이 없었다면 이런 명철과 슬기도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성도님들에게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믿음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다니엘과 같은 명철과 슬기를 주실 것입니다. 혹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 큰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미신적인 믿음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더 큰 믿음이란 하나님 나라를 믿는 믿음입니다. 느부갓네살이 꾼 꿈에서 그는 네 가지 재료로 이루어진 거대한 신상을 보았는데 그것은 바벨론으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오게 될 세상을 통치하는 제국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산에서 자연적으로 떨어져 나온 돌이 그 신상을 쳐서 가루로 만들어 버리는데 그 돌이 태산을 이루어 땅을 가득 메우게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느부갓네살의 꿈을 통해 세상의 제국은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될 것이며 종말에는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여 이 땅을 가득 가득 메우게 될 것을 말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의 역사는 끝도 없이 반복되는 세상이 아니라 금에서 은으로, 은에서 놋으로, 놋에서 철로 그 가치가 점점 떨어져가는, 점점 쇠락해가는 그런 역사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철의 모습이지만, 굉장히 발전해 간 것 같은 모습이지만 그 철은 진흙과 섞인 매우 불안한 나라일 뿐입니다. 철은 강하지만 그러나 그 강함이 하나님과 떨어져 있을 때에는 결국 멸망의 길로 치닫게 될 뿐입니다. 철이 영원히 계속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듯이 이 세상에 종말이 온다는 것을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듯이 반드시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 종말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성도님, 하나님은 영원히 망하지도 않은 한 나라를 세우셔서 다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킬 것입니다. 그 나라는 작게 시작되지만 온 땅을 뒤덮도록 성장할 것이고 지상의 나라들과는 달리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이 오늘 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그토록 많은 사람 중에 느부갓네살이 이 꿈을 꿨던 것일까요? 하나님의 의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다니엘에 의해 바벨론이 멸망당하게 될 것이라는 이 경고를 들은 느부갓네살은요, 그 즉시 누구보다 종말이 있다라는 것을 믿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깊이 한번 숙고해 봐야 했습니다. 이미 나라가 멸망의 길로 접어들었기에 멸망을 막아보려고 그 어떤 노력을 해도 돌이킬 수 없는 종말의 때가 되었기에 그는 구원받기 위하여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자기의 삶을 돌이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향한 불길한 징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저 다니엘이 꿈에 대하여 알아맞혀주고 그 내용을 성경적으로 해몽해 준 것에 대하여 기뻐하고 만족할 뿐입니다. 이것은 꿈을 주시는 이의 의도를 전혀 깨닫지 못한 데서 오는 모습입니다. 성도님, 믿음 있는 사람들은 지혜자들이 풀지 못하고 느부갓네살 왕이 깨닫지 못한 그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비밀입니까? 종말에 대한 비밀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만 임하게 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모든 권력은 순식간에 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권세는 경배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이 대수냐 하는 이 시대에 믿음이 대수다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영역에는 하나님께 대한 간구 외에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더 큰 믿음을 달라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 새벽 기도회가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더 큰 믿음으로 성장시켜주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게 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잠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허무하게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는 어리석은 사람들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명철과 슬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 믿음밖에 없습니다. 믿음 가지고 한평생 살아가는 신월제일교회 모든 교우들 가운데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강력한 팔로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판교 소망교회 가 계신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담임 목사님이 전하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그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알지 못하였던 자들이 주를 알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 모든 발걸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이 땅에 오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받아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